우리 기도회를 위해서 문정순 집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조용한 새벽에 아버지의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잠에서 깨우셔서 아버지께 기도드리도록 인도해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하루를 저희에게 허락하시고 또 귀중한 생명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소중한 하루 저희들 살아갈 때 저희가 주님의 멍에를 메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의 마음을 이끄시고 주관하셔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이승동 목사님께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목사님께 성령의 역사하심이 함께 하셔서 그 입술을 주관하시고 능력 주셔서 그 말씀이 저희의 심령에 깊이 새겨져서 말씀이 우리의 삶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생애가 되도록 복을 주시고 말씀으로 충만한 은혜와 감동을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이승동 목사님께서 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처럼, 한민족처럼 우리 의식이 강한 민족도 아마 드물 것입니다. 혼자 살아도 우리 집입니다. 외국 사람들은 자기가 속한 학교나 집을 말할 때 절대로 복수로 표현하는 법이 없습니다. My house, 내 집이란 뜻이죠. My school, 우리 학교. 근데 유독 한국 사람만이 우리라는 말을 자주 씁니다. 우리 학교, 우리나라, 우리 엄마, 심지어 자기 아내를 말할 때도 내 아내라고 하지 않고 대부분은 우리 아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내 아내가 공동소유, 모든 사람의 소유, 우리 아내가 되면 되겠습니까? 큰일 날 일이죠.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부인을 소개할 때 내 아내라고 하지 아니하고 우리 아내라고 소개합니다. 먹는 것을 표현하는 것도 양식도 다 다릅니다. 서양 사람들은 음식을 많이 차려놓고 일단 접시를 가져다가 자기가 먹을 만큼 떠서 자기 것으로 삼은 다음에 그 음식을 먹습니다.
그러나 한국 사람은 다릅니다. 한 상에 빙 둘러앉아 모든 음식을 같이 먹습니다. 상에 오른 모든 음식은 찌개에서 간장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우리 것, 공동소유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남은 한 조각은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됩니다. 다 하나씩 먹고 감이 하나 남았다. 그 마지막 한 개를 먹는 것은 우리를 파괴하는 얌체 같은 버릇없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삼가합니다. 이렇듯 한국 사람은 우리 속에 나라고 하는 존재가 매몰되어 내 것이라고 하는 단독 소유의 개념이 극히 빈약합니다. 그러나 신앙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구원은 개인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절대로 단체로 받지 않습니다. 어떤 교회 전체가 그 구원을 받는다든가, 각각 자기 행한 대로 성경에 보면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도 받고 구원도 받습니다. 다 개인적입니다. 신앙은 개인적입니다. 선지자는 우리는 교회 책에 우리의 이름이 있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며 우리는 숫자로 구원받지 않는다. 각각 개인이 구원을 받는다는 얘기죠. 신앙은 절대로 공동 소유일 수가 없습니다. 전체가 다 신앙이 좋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나도 덤으로 끼어서 구원을 받는다든가 그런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누가 나를 대신하여 믿어주고 대신하여 회개도 해주고 대신 전도도 해주고 대신 헌신도 해주고 대신 구원받는 일은 절대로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배고픈데 밥을 많이 먹은 사람 옆에 있으면 내가 자동적으로 배가 부릅니까? 아니죠. 심판도 개인적이고 구원도 개인적입니다. 그러므로 내 구원에 대해서 아무도 누구를 탓할 수도 없고 탓해서도 안 됩니다. 나의 구원은 내가 주인이고 내가 책임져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겠다. 신앙은 스스로 하는 겁니다. 우리가 권면도 받고 설교도 듣고 권정함도 받지만은 이 신앙의 주체는 결국 자신입니다. 갈라디아 6장 4절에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만 있고 남에게 있지 아니하리라. 자랑할 것이 나에게 있는 것이 중요하지 남의 자랑할 것이 있는 것이 나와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이기적인, 이타적이라는 두 단어가 있습니다. 서로 상반된 개념이죠. 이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이익만을 꾀하는 것이고, 이타적이라는 것은 남을 위하거나 해롭게 이롭게 하는 것, 남을 위하거나 남을 이롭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생활은 이타적으로 해야 됩니다. 나를 양보하고 나를 죽이고 상대를 세우고 상대에게 이익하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을 성경은 권합니다. 그러나 신앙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신앙은 이기적이어야 합니다. 신앙을 양보해서는 안 됩니다. 좋은 의미에서 이기적이죠. 예컨대 화요일 예배 절대로 그 예배를 빠지는 것, 금요일 예배에 불참하는 것, 교회 가서도 뒷자리에 앉지 말고 제일 말씀 듣기 좋은 자리, 맨 앞자리를 절대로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봉사하고 구제하는 일, 슬며시 물러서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일입니다. 방문하는 일이 있다 하면은 모든 일을 뒤에 다 뒤로 밀고 목사님과 더불어 방문하는 일에 참여하는 것은 지혜로운 일입니다. 우리가 교회 일에 방관하면 하나님도 나의 구원의 방관자가 되십니다. 품성 변화에 방해되는 식사를 고제하는 것은 생명책에서 자신의 이름을 스스로 지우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구원과 상관없는 일에 철저히 거리를 둬야 합니다. 성경 말씀을 마르고 닳도록 읽어야 합니다. 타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 성경책이 깨끗하면 인생이 너덜거린다는 말이 있죠. 우리가 성경을 누구를 위해서 읽습니까? 내 자신을 위해서 읽는 겁니다. 잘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유일무이한 목표는 구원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늘을 얻는다면 모든 것을 잃는다면 모든 것을 잃는 것이고 하늘을 얻으면 모든 것을 얻는 것이다 라고 선지자는 말합니다. 삶은 이타적으로 해야 됩니다. 열심히 구제하고 열심히 믿고 열심히 기도하고, 그러나 신앙은 이기적으로 해야 됩니다. 신앙의 둘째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1등 신자가 되어야 됩니다. 최고의 신앙가가 되어야 됩니다. 한국에서 내가 제일 믿음 좋은 사람이라는 칭찬을 듣는 것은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신앙은 양보하는 것이 아닙니다. 헌신은 양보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양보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은 이타적으로 하십시오. 많이 구제하고 많이 사랑하고 많이 형제들을 위하여 의를 실천하고 자선을 베푸십시오.
사랑 없는 율법은 불법입니다. 자비가 없는, 사랑이 없는 예의는 무례고, 사랑이 없는 자선은 위선이고, 사랑이 없는 교단이 이단입니다. 우리의 삶은 이타적이어야 합니다. 내 몸을 불살라 내어주기까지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나 신앙은 이기적으로 해야 됩니다. 신앙은 양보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위하여 내 자신을 가장 최선의 자리에 항상 세우고 그 자리를 지켜나가는 것이 신앙의 자세입니다. 침례 요한 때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입니다. 오늘 아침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의 요지는 딱 두 마디입니다. 신앙은 이기적으로, 생활은 이타적으로 하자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주님, 저희로 이런 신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전의 가장 앞자리가 언제나 나의 예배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가장 일찍 출석하는 사람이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문을 가장 많이 하는 사람이 바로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두자를 위하여 울며 애타며 기도하는 가장 많은 구두자를 가진 사람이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에서 가장 성경을 많이 읽는 사람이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의 경계선에 가장 가까운 사람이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가장 신앙 좋은 사람 1등 신자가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을 향한 최고의 열정을 가진 사람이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가장 거룩한 사람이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최고의 신앙가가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가장 사랑받는 제자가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나라의 1번 타자로 수석 합격하는 사람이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활은 이타적으로 하지만 신앙은 이기적으로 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